뉴턴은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과학과 수학 분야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이름이죠. 1642년 영국에서 태어난 아이작 뉴턴은 수학 분야에서 미적분법을, 물리학에서 뉴턴 역학의 체계를 확립하며 과학혁명의 상징적인 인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럼 뉴턴 물리학의 대표적인 운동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제1법칙. 먼저 제1법칙은 관성의 법칙인데요. 우리가 버스 탔을 때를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버스 안에 있을 때 차가 갑자기 멈추면 몸이 앞으로 기울었다가 다시 출발을 하면 뒤로 쏠리게 되죠. 이것이 바로 외부의 힘으로 운동 상태가 변하는 관성의 법칙을 나타내는 현상입니다. 제2법칙. 제2법칙은 힘과 가속도의 법칙인데요. 어른과 아이가 야구공 던지는 장면을 상상해 볼까요? 당연히 힘이 센 어른의 공이 훨씬 빠르게 날아가겠죠? 그것이 바로 공이 힘을 느끼는 만큼 속도가 빨라지는 비례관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대로 비행기가 이륙하려고 할 때는 승객이나 화물의 무게에 따라 하늘로 떠오르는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처럼 무게에 따라 속도가 보이는 차이를 가속도가 질량에 반비례한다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제3법칙. 마지막으로 제3법칙은 작용 반작용의 법칙으로서 우주에 로켓을 발사하는 경우에 적용됩니다. 로켓이 하늘로 오르기 위해 엄청난 양의 가스를 분출하면 뿜어져 나오는 가스가 똑같은 힘을 받아 로켓을 밀어 올리면서 하늘로 날아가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어때요? 뉴턴의 운동 법칙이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렇게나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러한 법칙을 바탕으로 우리도 머지않아 신비하고 아름다운 우주로의 꿈 같은 여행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